어떤 생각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없애려고 하지 마세요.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동시에 생각에 빠지지 마세요. 이어가게 하지 마세요. 생각으로 구체화하지 마세요. 개념과 관점을 견고하게 하지 마세요. 저절로 일어나는 생각은 자기가 아니라 자기 업이에요. 생각에 빠지거나 생각과 싸워서 생각하는 습관을 강화시켜요. 명상은 생각하는 습관을 해체하는 겁니다. 생각의 구조를 들여다보는 겁니다. 밀당의 관계가 아닌 객관화하는 겁니다. 알아차림으로 있는 그대로 두는 겁니다. 이와 같이 자기 업을 보게 되고 알게 되고 자유로워져요. 알아차림은 선택권입니다. 업으로 행하지 않고 알아차림으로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게 되어요. 까만 생각도 하얀 생각도 똑같이 대하세요. 원래 선한 생각도 불선한 생각도 없어요. 생각의 공한 본질을 깨우치기 위해 수행합니다. 생각이 결코 문제가 되지 않아요. 생각을 접하는 방식이 문제가 되고 고통이 되죠. 습관적으로 저절로 일어나는 생각을 다르게 대하면 마음이 바뀌고 운명이 바뀌어요.